안녕하세요, 파파야나인입니다. 오늘은 요 슉킥보드 장착하는 방법과 요 바를 분리하는 방법, 그리고 높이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요 앞에 바 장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빨간색 버튼이 안으로 들어가게끔 되어 있는데요. 이렇게 비스듬하게 넣어주셔서 그대로 넣어주시면 딱 하는 소리와 함께 슉킥보드 바가 장착이 됩니다. 네, 다음은 슉킥보드 높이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높이 조절을 하실 때에는 항상 요 클램프를 느슨하게 풀어주시고요. 그리고 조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높이에서 가볍게 올려주시면 첫 번째 칸에 이 버튼이 채워지게 되면서 두 번째 높이가 되고요. 그리고 버튼에 손을 눌러주시고 들어주시면 그 다음 높이 조절이 되는 겁니다. 같은 방법으로 눌러주시고 올려주시면 가장 높은 높이까지 조절이 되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이렇게 높이 조절을 하고 났을 때 항상 클램프를 조아주셔야지 안전하게 타실 수가 있고요. 이게 조금 느슨해진다고 하면 요거를 풀어주신 다음에 제품에 동봉되어 있는 육각 렌치로 조아주십시오. 그러면은 이 클램프가 킥보드 바에 더 조여지게 됩니다. 이 상태에서 클램프를 닫아주시면 높이 조절이 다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. 킥보드 바 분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안에 보시면은 요 프레스라고 되어 있는 빨간색 부분이 보이실 텐데요. 여기 안쪽에 부분을 손으로 힘껏 눌러주시고 누른 상태에서 킥보드 바를 반대쪽으로 뽑아주시면 이렇게 쉽게 분리가 됩니다. 이렇게 높이 조절할 때 클램프를 조이거나 바퀴를 이제 탈부착할 일이 있을 때 반드시 필요한 부품이다 보니 꼭 버리지 말고 보관해 주셔야 됩니다. 이 육각 렌치 꼭 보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